힘든 게 있으면 힘들다고 입에도 속에 있는 이야기를 해.
음,
근데 나도 그거 잘 못해 사실.
음,
나도 잘 못하는데 나도 얘기해볼게. 입에도 근데 얘기를 해줘야 돼.
음,
입에 엄청 막 공연 많이 하고 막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주고 이런 거 하루에 그 공연 막 두세 개씩 하고 다녔잖아, 일본에 있을 때는.
음,
근데 지금 여기가 그렇진 못하니까 조금 조금 내가 미안한 거지.
음.
나 때문에 여기 온- 왔는데 그때만큼 활동을 못하고 있으니까 미안하지 뭐.
음, 뭐. 그래서 이거 할 때 일본이니까 지금 한국이니까 한국에 생각해 놓 한국에 생각해야 돼요.
음, 음,
어떻게 공연도 많이 할 수 있어.
음, 음.
괜찮아요? 사바리. 괜찮아질 거야.
아직 사랑의 미애가 학교를 가진 않으니까 차라리 이때쯤에 우리가 코트디부아에 넘어가서 사는 게 어떨까?
음, 음,
차라리 가서 지금 그냥 좀 거기 초기엔 힘들어도 우리가 뭔가 딱 잡고 하면 그래도 쭉쭉쭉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난 들더라고, 개인적으로.
음. 뭐 우리가 먼저 여기서니까 먼저 자유 만들어야겠다. 사람도 미래로 한국도 좋은 걸로 있으니까 학교도 아프리카도 가면 학교도 할 수 있었는데 아직 몰라요. 네.
그러면 이베는 지금 한국에 살고 있는 지금 이게 되게 만족스러워?
좋아하는데 더 좋아하면 좋겠어요.
음,
음. 일어나서
한창 중요한 얘기 중인데
맞아, 자다 계셨다고.
자다가 깼나 봐요. 제가 없어가지고. 일어났어?
모처럼 문희 씨가 맘먹고 시작한 대화가 맥없이 중단되고 말았다. 생각이 많아 보이는 이베 씨. 정말 괜찮은 걸까?
일본도 처음부터 쉽지 않아 같아요. 처음부터 쉽지 않아 같아. 열심히 해서 내가 다 만들어서 혼자 다 만들어서 한국도 혼자 아니오니까 문이랑 같이 있어. 문이가 내가 문이 생각 저한테 미안해 이런 거 생각 안 하면 좋겠어요. 음, 편하게 같이 살아오면 좋겠어요. 우리 인생 살고 있으니까 <laughs> 문제 안 끝나요. 계속 있어야 돼. 또.
노력하다 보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오리라 믿는다.
다시 주말이 찾아왔다.
자, 엄마로. 엄마. 자, 뭐, 자, 따라오세요.
맞아요.
네. 아빠는 방에 들어오지 마세요.
엄마 뭐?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들어와.
잠깐.
아빠 들어오면 안 돼요.
알았어요.
나.
여기 밖으로 넘어가면 안 돼, 알았지?
무슨 비밀 모의를 하길래 그렇게도 신신당부를 한 걸까?
여기다가,
엄마 보라색 어디 있어요, 보라?
여기다가 그리는 거야. 자, 이거 가져갈 거야. 보라색이요?
네.
보라색이 없네.
너.
이게 보라색이랑 조금 비슷하다. 어? 보라색 어디 갔어? 이베 아빠가 떼게레 팀 단독 라이브 공연하는 날이니까 사랑의 가기로 했거든요, 같이.
팔, 팔,
그래서 아빠 기분 좋으라고 들고 있어 보라고 한번.
백발.
몇 달 만에 하는 공연이라 격하게 응원을 해주고 싶다.
어떻게 그리는 거야? 나도?
어때? 미애야, 마음에 들어?
응.
그 다음 또 아빠 귀. 또 아빠 뭐 있어?
눈.
눈. 또 아빠 뭐?
이.
입! 입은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아빠
사랑이 미애. 잠깐, 하트가 위에서 오면
문희 씨 목소리에 감출 수 없는 설렘이 묻어난다.
엄마는 맨날 거, 거, 거쳐.
어때? 여기는 그럼 엄마가 이게 엄마지?
무대에서 공연하는 이베 씨를 보는 게
많이 있어?
문희 씨는 춤추는 것만큼이나 좋다.
어, 잘했다. 어, 얼굴에 다 했네. 떼게레 팀이 저희가 만든 공연이에요.
엄마!
에휴, 그래서 기획하고 저희가 만드는 공연이니까 저희가 사람들도 오세요 오세요 막 홍보도 하고요. 자체적으로 하는 공연인 거죠. 에휴, 누가 초대해줘서 하는 게 아닌. 이배상 해가지고 팬클럽도 있었고요. 가, 제가 가면 진짜 이배상 막 이러고 막 뛰어오시더라고요.
엄마 어디 아파? 엄마 어디 아파?
이거 아빠한테 비밀이야.
응.
알았지? 아빠 보여주면 안 돼.
응.
알았지? 아빠 공연할 때 보여주자. 이따가 저녁에.
아, 지금 보여주고 싶대.
안 돼. 참아. 이따가 보여줘야지. 자, 그 스티커. 우와, 진짜 이쁘다. 이거 이따가 이렇게 아빠가 노래할 때 이렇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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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응.
어? 뭐야? 어?
깜짝 놀랐지.
엄마 너무 깜짝 놀랐어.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